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왔습니다. 자, 미네랄 하나씩 잘 붙여주시고, 자, 오늘 할 거는 바로 구구 게이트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구 게이트, 구구 게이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구 게이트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러분 토스전, 저그전, 테란전 할 때 빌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렵죠? 바로 이 빌드 하나면 됩니다. 자, 인구수 칠 대 나온 probe로 바로 나가주세요. 어디로 가냐? 센터로 갑니다. 자, pylon 원래 몇 대 짓죠? 팔 대 짓죠? 자, 칠 대 나온 걸로 바로 내보내면은 팔 대 센터에서 백 원이 모입니다. 자, 백 원이 모였죠? 조금 느는데 조금은 상관없어요. 자, probe 하나 더 찍어주고, 자, 여기서 평소 같으면은 자, probe를 계속 눌러서 이렇게 두 마리까지 눌러요, 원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십 게이트를 짓는데, 자, 이 구구 게이트에서는 어떻게 하냐? 인구수 구 대 게이트 두 개를 센터에다 박을 겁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하나. 자, 여기서 probe? 여기서 probe 찍냐? 절대 아니에요. 자, 게이트 두 개를 냅다 때려 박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리고 부대지정 사 번, 오 번 이렇게 부대지정 다 해줬어요. 자, 그리고 probe를 이제 뽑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시 뽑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몇 마리? 바로 두 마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두 마리 뽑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러고 정찰은 되게 중요해요. 정찰 빨리 가야 돼요. 자, 그러고 나서 게이트 완성되면은 바로 zealot. 게이트가 항상 얼마나 완성되는지 사, 사, 오를 이렇게 왔다 갔다 갔다 눌러주면서 봐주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zealot을 찍고 나서 바로 pylon 하나 더 지어주세요. 두 번째 zealot 찍기 전에 지어도 돼요. 첫 번째 zealot 찍고 나서 바로 pylon 지어준다 생각하면 돼요. 자, 그리고 zealot 찍어줍니다. 자, 그리고 얘를 바로 뛸게요. 자, 랠리를 이 안쪽 깊숙이다가 랠리를 박아주세요. 자, 이러면서 뭘 해주면 좋냐? 매너 pylon. 매너 pylon을 하면은 무조건 좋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러면서 자, 이렇게 왔죠? 상대가 vulture가 나오면은 굉장히 까다로워요. 이 구구 게이트는. 자, vulture가 안 지어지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반대서 못 도망가게 뒤를 막을게요. 자, 이러면서 자, 양쪽으로 지금 심시티를 해놨죠, 테란이. 근데 양쪽으로 가면은 소용이 없어요. 그죠? 자, 이것도 이렇게 하면서 하나는 에스씨브이 잡으라고 여기서 어택땅 찍어놓고, 자, 그러면서 여기서 다시 어택땅 찍어놓고 이 에스씨브이 하고, 자, 이 정도 됐으면은 vulture가 나와도 이겨요. 자, 여러분의 센스. 여기서 vulture가 나오면은 zealot이 죽겠죠. 자, 오, 상대 센스 있어요. 자, 여기서 입구를 막으세요. 입구를 하나 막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하나 막고, 상대가 제 본진 쪽으로 오는 것 같으니까 본진으로 zealot을 돌아갈게요. 알아서 하라 그래요. 이제 상대는 이거 하다 게임 끝나요 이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저 zealot이 돌아온다 했죠. 자, 이거 probe 뭉쳐주세요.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싸우세요. 오, 자, 뭉쳤다가 어택땅, 뭉쳤다가 어택땅. 자, 그냥 일해주세요. 이제 zealot 하나 왔으니까. 자, 그러면서 가스도 지어줍시다. 결국에는 vulture로 한계가 있을 수 있잖아요. 자, 얘도 다시 상대 위치에다가, 상대 기지에다가 찍고요. 자, 그러면서 상대는 지금 이 vulture 하나에, 자, vulture가 터졌죠? 이러면은 게임이 끝난 거나 다름없어요. 자, 이러면서 여유 있으면 코어까지 가주면 돼요. dragoon까지 뽑을 준비하면 됩니다. 자, 테란전 구게이트 바로 이렇게 하시면은 굉장히 쉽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